네, 자, 조금만 밀착을 우리가 네, 많습니다. 자, 왼쪽으로 바라봐 주시고, 자, 콘크리트 유토피아 포토 타임입니다. 네. 자, 여러분 내일입니다. 바로 개봉을 앞두고 있죠. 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여러분 정말 기대하시죠? 올여름 최고의 화제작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우리 엄태화 감독님께서 살짝 네, 풀어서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팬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시네요. 네. 조금만 다 같이. 자, 엄태화 감독님이 조금 앞으로 조금만 나오셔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다 보인다고 하네요. 자, 오른쪽까지 마지막 활짝 웃으면서 내일을 기대하겠습니다. 내일 개봉. 자, 가운데도 한 번만 봐주시고요. 중앙 한 번 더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정말 영화 열기만큼 취재 열기도 정말 가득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분들을 저희가 내일 만나볼 수 있는데 대표로 이병헌 씨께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저희 영화 웃음 포인트도 많고 또 서늘한 긴장감이 계속 유지되는 그런 영화라서 아주 묘한 정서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될 겁니다. 많이 기대하고 또 많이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께 우리 일곱 분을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일 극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팬들에게 끝까지 끝까지 인사를 해주시는 우리 일곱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